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3개월 전만 해도 수천만 원 빚에 허덕이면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네, 맞아요. 말도 못했어요. 타이핑으로만 소통하면서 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아, 참 그리고요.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왜 BTS는 영어도 완벽하지 않았는데 빌보드 1위까지 할 수 있었을까? 왜 정주영 회장은 학력도 없었는데 현대그룹을 만들 수 있었을까? 그리고 왜 내 주변에는 나보다 못한 것 같은 사람이 나보다 훨씬 잘 살고 있을까? 정말 답답하지 않으세요? 저도 정말 답답했어요. 특히 제가 목소리를 잃었을 때는 진짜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노래가 전부였거든요. 숨 쉬는 것만큼, 아니, 숨 쉬는 것보다 더 중요했어요. 매일 몇 시간씩 연습하고 언젠가는 꼭 가수가 되겠다고 그렇게 꿈꿨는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오디션을 딱 일주일 앞두고 갑자기 목소리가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병원에서는 다들 고개를 저었어요. 이런 병은 처음 봐요. 너무 희귀해서 치료법이 없어요. 다른 길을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반년 동안 카카오톡으로만 가족들과도 대화했어요. 친구들은 하나둘씩 연락이 끊어졌고 우울증 약을 매일 먹으면서 수천만 원 빚까지 지게 되었어요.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에서 이상한 영상을 하나 봤어요. 제목이 우주법칙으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였어요. 처음에는 당연히 무시했죠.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정말 다른 방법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죽기 전에 한 번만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우주법칙, 끌어당김의 법칙, 현실화 이런 것들을요. 그런데 여러분, 3개월 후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돌아온 거예요. 의사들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이 정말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목소리가 돌아온 후에 저는 이 방법들이 좀 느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현실화 법칙을 정확히 사용해서 제가 원하는 돈도 집도 인간관계도 다 현실화시켰거든요. 지금 여러분께 솔직히 고백할게요. 저한테는 마지막 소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저처럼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BTS가 어떻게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들도 사실은 이 비밀을 무의식적으로 사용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왜 대부분 사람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해도 결과가 안 나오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MBTI 바뀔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I에서 E로, E에서 I로 다 바뀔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성격도 사실은 우리가 믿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든요. 신기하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간절히 바꾸고 싶은 게 뭔지 알려주세요. 돈인지, 인간관계인지, 건강인지, 꿈인지. 저는 여러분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진짜 비밀 공개할게요. 정말로 인생 바꿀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